아, 맞구나. 저번에 다 얻었죠? 아, 나 까먹은 것 같은데? 잠깐만. Yes! 다 먹었냐? 어? 아, 아, 거의 다 됐는데, 거의 다 됐는데. 너무 빨랐어? 아니었어? <laughs> 아, 느린데? 아, 너무 느린데? 너무 느려. 아까 진짜 거의 다 깼는데. 진짜 아깝네요. 됐어, 됐어. 속도 맞췄어. 속도, 속도, 속도 했어. 오, 예! 먹었습니다. 삼십. 저 버튼 누르고 이걸 탔어야 되는 건가? 나가봐. 그랬으면 됐었겠네요. 왜 여기 길이 있었으면 알려주지. 이걸 먹으러 왔다. 육 번 먹었죠? 내가 이걸 먹었구나. 아, 이거! 그래, 씨발. 다시. 됐어. 먹었어. 먹어. 어, 그래. 이렇고, 어, 이렇고, 어, 이렇게 먹는 거구나. 열렸습니다. 와, 이거 진짜 열기 힘들다. 되게 존버메타다. 여기로 떨어져. 그래서 그렇지. 가자. 먹고 이십육. 아, 이렇게 해놨고, 여기서 빨간색으로 점프하면 되겠죠? 타임 맞춰서 다시 타임 맞춰서. 아, 굳이 들여보낼 필요가 없고 이 이십구 얻으려고 내가 지금 무슨 짓거리 한 거야. 여기서 이거 밟고 떨어지죠. Yes. 앙! 김었지? 이거 먹으려고. 음에 삼 번 드디어 찾았어요. 어, 먹었습니다. 아, 돌아가야 돼? 내가 여기를 안 먹어서, 이씨. 굳이 여기를 또, 이씨. 삼십육 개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삼십육 개인가 정확히? 다 모았습니다. 자, 응? 또, 똑같지 않니? 그때랑? 뭐야? 이 탑 뒤에 뭐가 있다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또 빈데 있다 해봐. 다 있지 않았어요? 어? 뭐야? 뭔데? 어? 삼십육 개 저 다 모았는데요? 뭐죠? 뭐가 달라? 설마 이미 삼십육 개를 먹고 다시 와야 된다는 그런 개똥 같은 소리는 아니겠죠? 님 진짜로. 아, 진짜로 나가. 어. 아, 진짜. 어? 진짜로? 그래야지 진엔딩 볼 수 있어요? 난 삼십육 개를 지금 다 모았는데? 와, 개 허무하네 이거. 뭐지? 아니 뭐지? 그래서 이거 나 자, 지치알스 한 잔 더 먹자. 하나, 둘, 셋, 세 개 남았네. 그러면 방금 본 장면이 뭔지 알아? 일로 가지는 거였어. 가자고! 진엔딩 보러 가냐? 탑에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까 맵 본 게 그게 그렇지만 또 다른 길이 열렸다는 소리죠. 어? 뭔데 너? 뭐 갑자기 튀어나온대? 이 새끼들 쌉조졌네. 야, 나 마법봉 있다. 너네 아마 또 있나? 나오지.
아, 이렇게. 저기요, 이게 닿는다고요? 밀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개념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합니까? 저 선생님 보고 따라하겠습니다. 확인. 빠르게 가죠. 여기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덟 방. 바로 죽여줍니다. 어디 가세요? 아이스 데이, 아이스 에이지. 잠깐 여기 넘어가. 같이 동사. 같이 사망. 여기로 가는 소리겠지? 그래서 바꿔놓고 어떻게 뛰어야 될까요? 저거를 기울이겠지? 아니, 안 기울이네. 어, 기울여. 야, 깝치지 마. 제국 병사들을 무찌르기 위해서 내가 왔다. 딱 기다려라. 와우, 전쟁인가? 뭐지? 되게 무섭고 소름 끼치고 되게 사슴 같네요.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 꽁병이네. 뭐지? 열쇠 뭐. 그 빨간색이 이겼죠? 뭐? 저 새끼 뭔데? 구포하는가? 왼쪽으로 일단 가봅시다. 어, 올라갈 길이 없고 오른쪽으로 가라는 외길 인생을 암시합니다. 그러면 나는 저기요? 갈 데가 없는데요. 여기서 죽을 수도 없고, 그지? 아하! 어? 설마 내 아빠? 아니겠지? 아빠 밥, 밥 먹어, 밥! 밥! 여기 밥! 아니야? 이거 아니야?
버터가 아니야? 가자. 안 보여. 아이씨, 보이게 해놨어야지. 어? 어? 이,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 여기 있구나. 이 새끼야. 빨리빨리 안 와. 너 죽인다고. 빨리빨리 안 와? 이제 가자. 아, 이 어둠 속에 나만 남겨두고 말이야. 빨리빨리 오란 말이야. 더 가. 아니네. 어, 씨, 어, 이 소리는 어디냐? 여기 죽은 자 있다. 일로와. 안 보여. 위쪽에 있냐? 아, 쫄게 하지마. 어? 동시 두 개. 큰일 났죠? 한 번에 가고 그래. 어? 너 거기 있니? 어, 올라가자. 아, 진짜 어렵다. 아, 정말 무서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 이런, 이런 분위기 안 좋아해요. 빨리빨리 따라와 줄래? 무서우니까. 어, 어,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근데? 천천히 가자고. 음, 뭐 그 와중에 스크롤은 없는 것 같고. 잠깐만. 나 도와주러 온 거야? 진짜로? 제발 막아달라 그런 느낌인가? 근데 그 전에 고기가 몇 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버섯도 거의 다 먹었고. 아무튼 cheers.